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봄이 외출 준비를 해볼 거예요. 예. 정말 간단한 내용이어서, 그렇게 되게 짧을 거예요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은 밥도 먹이고 외출 준비까지 할 거예요. 일단 이걸 뜯어보자면, 이거는 우리 봄이 외출하는 것과 밥 먹는 것이 들어있어요. 짜잔, 이거는 기저귀. 지금은 오후 4시 38분입니다. 이거는 이유식 통이에요. 제가 분유병이 없어가지고 이유식을 먹이고 있는데, 어쨌든 너무 귀엽죠? 이거는 다이소 용품인데 제가 산 겁니다. 안에 외출 옷이 있는데 이런 옷도 있는데 이건 아기 상어거든요? 되게 작죠? 이것도 있고요. 혓! 이거는 제가 뚫어놨어요. 왜냐면 기저귀 갈 때 편하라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<laughs> 좀 이상하죠? 이걸 입힐까요? 아니면 이거에다가 이거랑 같이 입을까요? 이것도 너무 이거랑 똑같은 옷인데, 근데 저는 오늘은 시원한 옷을 입히기 위해서 이걸 입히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빨리 정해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또 후보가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이 옷도 후보가 있습니다. 베랭고 옷인데 맞아가지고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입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말 안 했지만 양말도 씹힐 거예요. 아, 신길 거예요. 저리 가! 말이 너무 컸나? 밑에는 궁금하시는 분들한테는 말하지만 이쪽도 애기 건데요. 이렇게 이것도 안에 옷이 있는데 제가 너무 시간이 바빠가지고 개봉을 못했습니다. 또 끊길지 몰라요.
잠깐만요. 이걸 끄도록 할게요. 잠깐만요. 공기를 좀 식혀야겠어요. 공기를 식히고요. 밝아졌죠? 일어나자. 일어나. 옷을 벗겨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아이고. 테이프. 이 옷은 되게 큰 옷인데 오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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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위에 있는 옷부터 벗고 하도록 할게요. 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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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조심, 조심. 가짜 리본이긴 한데 그래도 진짜 같아요. 여기 입술 페인트. 예. 근데 이 옷도 깜빡하고 잊어버렸는데 이것도 입힐 겁니다. 자, 안에 빨리빨리 입어야겠죠? 삐우비루 소리 난다. 아, 정말 오랜 이거 이 소리가 우리 집 마당에 정말 잘 들리는 소리입니다. 진짜 제가 어쩔 때는 전화 온 줄 안다니까요. 근데 여러분, 이런 안에 입을 옷들은 다 저는 이 옷을 입힌답니다. 왜냐면 귀찮거든요. 이 상우. 아, 잠깐만요. 해줄게. 으짜. 옷이 좀 크긴 한데 괜찮아. 괜찮아. 잘 될 거야. 짜잔. 너무 귀엽죠? 발을 보자면 잠깐만요. 발 올려볼까? 아이고 아이고. 이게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잘 안 돼요. 으아, 이거 발 올려야 되는데 이쪽 발은 진짜 안 돼. 왜 그럴 걸까요? 왜 그런 걸까요? 오, 됐다. 휴.
왜 이렇게 안 되지? 돼야 되는데? 됐다! 짜잔! 기저귀를 갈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게 제일 최선입니다. 잠깐만요. 좀 옮기고. 이게 발이 너무 귀여워. <laughs> 아, 진짜 발이 너무 작아요. 진짜. 일단 빨리 기저귀를 <laughs> 갈아야 하는데, 아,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저는 찍찍이가 없는 걸로 해야 돼요. 왜냐면 집에 기저귀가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 잠깐만요. 짜잔. 아, 귀여워. 자, 옷을 빨리 입히도록 할게요. 으아! 오! 찢어진 건 아니겠죠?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? 응, 그럴 리 있겠어. 뭔 말이야. 난 도대체 아무 말 대잔치인 것 같아요. 아이고, 좀 뒤로 돌아볼까? 뒤로 돌아보자. 옷을 아이고, 헛. 이 와중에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짠. 짜잔. 이제 위에 옷을 입도록 할게요. 이거 안 입어도 귀여운데. 이거 안 입을게요. <laughs> 네, 양말을 신어야 할게요. 아, 진짜 귀엽네. 아주 그냥 발바닥이 귀여워가지고 아주 그냥 깨물어주고 싶어요. 너무 귀여워요.
저는 항상 여기에다가 옷을 놉니다. 왜냐면 몰라요. 자동대로 옷장이 돼버렸어요. 근데 밥 먹는 영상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찍을 수 있겠죠? 찍을 수 있으려나? 이건 되게 부지런부지런히 해야 돼서 저는 밥 먹는 영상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그 와중에 너무 발 너무 귀여워요. 안녕.